부비동염은 수술을 진행하더라도 질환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도 약물 치료가 동반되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동성심병원 이비인후과 김규보입니다. 저는 이비인후과 중에서 코질환을 담당하고 있고요. 오늘은 코질환 중에서 축농증 수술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제 수술 전, 수술 당일, 그리고 수술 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축농증 수술은 이제 부비동 수술이라고 하는데, 부비동 수술 대부분은 이제 비내시경, 즉 코로 들어가는 내시경 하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시경 부비동 수술이라는 명칭을 사용합니다. 내시경 부비동 수술을 사용하게 되는 흔한 원인 중 하나는 어, 약물 치료를 포함한 그 보존적 치료에 반응이 없는 만성 부비동염입니다. 부비동염은 부비동의 점막에 생기는 염증성 질환으로 이제 그 이완 기간이 십이 주 이상인지 이하인지에 따라서 이제 만성과 급성으로 나누어집니다. 만성 부비동염에서의 수술은 폐쇄된 그 부위를 개방을 하고 부비동의 정상적인 환기를 이제 유도를 하며 이제 부비동의 기능을 이제 정상화시키는 목적에 있습니다. 그 외에 또 하나의 그 수술해야 하는 원인은 이제 코 안에 생기는 물혹입니다. 코 안에 있는 물혹은 약물 치료로는 완치가 되기는 어렵고 이제 꼭 그 수술적 제거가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어, 합병증이 생기는 그런 급성 부비동염 또는 그 곰팡이균에 의해서 생기는 진균성 부비동염이 이제 수술에 또 적응증이 되겠습니다. 부비동 수술을 진행할 때 이제 수술 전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대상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자세한 병력 청취 및 정확한 이제 신체 진찰입니다. 신체 진찰을 할 때는 이제 코로 들어가는 비내시경을 사용하여 이제 안에 분비물이 있는지, 있다면 이제 점액성인지 화농성인지 또는 그 분비물이 어디서 저기 배출이 됐는지 등을 확인하게 되고, 그 외에도 이제 뭐 해부학적인 이상이 있는지 아니면 물혹 등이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술 전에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영상 검사로서는 이제 부비동 씨티가 있겠습니다. 부비동 씨티는 이제 비내시경에서 확인되지 못한 그런 부분을 이제 보는 거고, 이제 주요 혈관 등과 같은 이제 주요 구조물을 확인해서 이제 위험 요소를 파악하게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부비동 수술을 할 때 전신 마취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전신 마취를 하기 전에 이제 전신에 대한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혈액 검사, 소변 검사, 뭐 흉부 엑스레이, 심전도 등을 통해서 이제 전신 마취가 가능한지를 먼저 알아본 다음에 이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부비동 수술을 진행하기 앞서 시행해야 될 검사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이제 후각 검사입니다. 많은 만성 부비동염 환자들이 이제 후각 그 저하를 호소하게 되는데, 그 수술하기 전에 이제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후각 검사를 시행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알러지 검사를 시행합니다. 천식이나 아스피린 과민증 또는 알러지가 심한 경우에는 이제 남들보다는 이제 수술 후 재발률이 높기 때문에 이것을 미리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이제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부비동 수술 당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전신 마취 하에서 일어나게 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비내시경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코를 통한 내시경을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외부 절개 가하지 않고 그냥 콧구멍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흉터를 남기지 않는 장점이 있고, 또한 이게 이제 카메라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수술 부위를 크게, 크고 이제 선명하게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 시간은 그 수술 범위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합니다. 짧게는 삼십 분에서 길게는 두세 시간 넘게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은 양쪽 코 안에 이제 패킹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되면은 구강호흡이 필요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수술 후 출혈이 조금씩 있을 수가 있어서 거즈를 앞에 대거나 휴지를 조금씩 닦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수술 다음 날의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비동염 치료에 있어서는 적절한 수술 후 관리가 수술 자체만큼이나 중요합니다. 회복 기간 동안 출혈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서 금연과 금주를 권유하고 있으며, 어, 코를 세게 풀지 않도록, 그리고 과격한 운동을 피하도록 설명드립니다. 수술하고 나면 이제 외래를 오셔서 이제 수술 후 드레싱이라는 거를 받게 됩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 수술 자리에 이제 혈괴, 분비물, 가피, 딱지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거를 잘 청소를 해야지 그 점막의 이제 정상화로 회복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드레싱은 이제 병원에 내원해서 이제 시행하는 것이고, 환자가 직접 댁에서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코 세척입니다. 코 세척은 생리식염수를 사용하여 하는 것으로 보통은 이제 수술 후 한 일 주 이후에 좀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비동염은 수술을 진행하더라도 그 질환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도 약물 치료가 동반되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경과 관찰을 하면서 계속 꾸준히 이제 재발 여부를 확인하면서 지켜봐야 됩니다. 오늘은 부비동 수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술에 대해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시행하는 경우에는 비교적 안전한 수술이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약물 치료를 오래 했는데 반응이 없거나 물혹같이 이제 수술적 치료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으시면은 강동성심병원에 내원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비인후과 김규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